일단 평창올림픽 소식 좀 먼저 전하고요. 김정은 위원장의 동생인 김여정 씨가 온답니다. 정식 명칭은 김여정 당중앙위 제일 부부장.
대한민국의 최초로 육이오 이후로 백두혈통이 온 거죠.
음. 백두혈통.
백두혈.
아,
최초의 방문입니다.
그 백두혈통이라고 하니까 이번에 가짜뉴스 중에 올림픽 하키팀 유니폼에 대한 가짜뉴스가 돌더만요.
아,
에이, 그거 진짜.
아, 그 인공기 스타일로 따랐던 거?
인공기를 따랐다 했는데 그 사실은 북한하고 아무 상관없이 우리나라가 만든 것도 아니고.
아니, 아니, 빨강색, 파란색만 들어가면 인공기면 그럼 태극기는 어떡하려고?
뭐 펩시콜라는 어떡할 거야?
음. 근데 거기에 그, 그 쇼트트랙 선수들 쓰는 모자에 호랑이가 이렇게 그려져 있더만요. 원래는 단색으로만 할 수 있게 돼 있었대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근데 마음껏 해! 라고 이제 규정이 좀 완화됐죠. 거기에 이제 호랑이가 들어가니까 백두혈통을 또 강조하기 위한 거라고 또 뭐, 뭐 이런 씨.
정말 갖다 붙이는 데는 천재야.
네. 어쨌건 김여정 당중앙위 제일 부부장, 그리고 최휘 국가지도위원회 위원장, 그리고 리선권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위원장. 이 사람은 저번에 우리가 처음으로 남북이 만났을 때 나왔던 대표단 단장이죠.
예.
이 사람들이 김영남 최고인민회 인민위원회 상임위원장을 일종의 이제 보필하면서 내려오는 거죠. 어.
그렇죠. 이게 김영남 위원장이 법적으로는 최고 수반이잖아요.
음. 음.
정부 수반이기 때문에 그 급에 맞는 사람들을 이렇게 갖추다 보니까 거기에 백두혈통이 이렇게 있네요.
음.
김여정 제일부부장이 사실상 김정은 위원장의 비서, 가장 측근 비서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음.
이 세 명이 온 것의 특이점은 뭐냐 하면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백두혈통, 김정은의 직계혈통이 내려왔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체육 업무를 주관하는 총수반이 내려왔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조평통 위원장, 우리나라 통일부 장관입니다. 음. 남북의 현안에 관계된 최고 결정기관의 한 명이 김정은 빼고요.
음.
세 명이 내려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이슈가 있는 거예요.
음.
이 세 사람은 결정 권한이 어느 정도 있어요. 현안에 대해서. 그리고 나머지 열여덟 명인가 열아홉 명 내려오는 또 수행단이 있습니다. 네. 이 사람들은 실무진이에요.
그러니까 방송하는 이 시점에서 아직 내려온 건 아니고 김영남이 개막식 당일날 와요.
네.
그리고 나서 구일, 십일, 십일일, 십일일에 돌아갈 때까지 이제 같이 있는 건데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렇게 보면 될까요? 여당의 당대표 비서실장, 이제 대충 급으로 말하면, 그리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그리고 하나 더는 통일부 장관, 이 사람들이 이제 공식 수반을 보좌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예,
올림픽 분위기가 근데 생각보다 안 떠요. 내 느낌은 그렇거든요. 방해 세력이 많아서 논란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이쯤 되면은 올림픽 개막이 지금 방송 나갈 놈만 따지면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올림픽 분위기를 띄운다기보다는 사실은 방학이 바쁜 느낌.
음,
막 그 색깔론으로 도배하고 막 국회에 가면은 국회의원들이 대정부 질문하는데 무조건 다 색깔론이야.
음.
그래서 이 올림픽이 그냥 망해야 돼. 평양 올림픽이라고 막 이 이미지가 돼야 돼. 그러니까 오직 사실은 지방선거를 위한 정치적 선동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각 야당들이. 그렇다 보니까 올림픽에 관련된 이슈가 지금은 거의 도배를 해야 되는데 논란들이 도배가 되고 있는 뭐 그런 상태, 그런 느낌이에요.
청와대에서 최종적으로 야당 수뇌부와 회동을 요청을 했는데도 적폐 야당들은 거부를 했죠. 공식적으로 거부를 했고요. 그래서 평창올림픽 전에는 어떤 여야가 평창올림픽의 성공을 위해서 뭔가 뜻을 하나를 모은다는 그런 것은 완전히 파탄났고요. 이제 갈 때까지 가보자라는 식으로 야당은 지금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중입니다. 올림픽이고 뭐고 국격이고 뭐고 지들이 그렇게 떠들던 국격이 바닥으로 내팽개쳐져도 상관이 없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야당들은 움직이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대통령만 지금 발 동동 구르는 그런 느낌이 좀 분명히 없지 않아 있고요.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좀 이게 좀 안타까운 거지. 자, 이제 올림픽 끝나고 두고 보자 이제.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될 수도 있는 생각이 좀 들고, 더군다나 이게 또 올림픽 바로 직전에 터진 이재용 이슈하고도 맞물리면서 뭔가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차원에서 올림픽은 좀 반대한다는 감정이 있지만 이왕 열리는 거 잘 치러내는데, 문제는 올림픽이 잘 치러지는 것보다 올림픽을 계기로 남북 평화가 자리를 잡을 수 있다는 측면까지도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그걸 남북 평화로 이용하려고 하는데 저쪽 세력들은 그것을 반대로 남북 간의 대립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이게 큰 문제라는 겁니다.
음.
결론적으로 전이경이네 뭐 이현준의 이런 사람들이 국회에서 대정부 질문할 때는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당신들이 바라는 게 뭐야? 남북 평화야? 전쟁이야? 이렇게 물어보고 싶더라고요.
전쟁 나면 주교들이 책임질 수 있어요?
그게 진짜 열받는 거예요.
예.
뭐 이런 거 있잖아. 막 선동해가지고 남북 관계가 나빠지면 결국에 봤더니 이 새끼들은 군대도 안 갔어. 뭐 이런 느낌.
음.
이거는 정말 비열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지금은 지금 내일 모레 개막식이지만 아직까지 분위기가 안 뜨는 것처럼 보여도 또 이게 대한민국의 특징이 막상 닥치면 또 미친 듯이 휘몰아치잖아요.
음. 음. 그렇지. 휘몰아쳐.
예.
어.
근데 이 언론이 전혀 동조를 안 해주고 있고요. 특히 연합뉴스 같은 경우에는 북한의 공연단이 내려와서 여성들이잖아요. 여성 화장실에 들어가서 화장실 문 앞 칸에 서 있는 거를 사진을 찍어서 기사를 냈습니다.
저도 그 사진 봤는데 원래 여자 화장실에는 사진 찍었던 사람이 여자일 수도 있어요.
그 옆에, 아니 그, 그 옆에 기자 한 명이 더 있는데 남자예요.
아니 그게 뭐 그게 뭔 상관이에요? 누가 찍었든 아니 남자가 찍든 얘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와 갑자기 미친 새끼 <laughs> 진짜.
아니, 그렇죠. 그 화장실 안에서 사진을 찍었다는 것 자체가, <laughs> 자체가 잘못된 거긴 하죠.
이런 식으로 지금 언론들은 전혀 도와주지 않고요.
아,
이상하게 비틀어대는 데만 지금 혈안이 돼 있어요. 특히 연합.
그 만경봉호가 와서 거기서 선수단이 묵겠다, 숙소로 쓰겠다 했더니 보도는 어떤 식이냐면 채널 A인가 동아일보인가 방 다 준비해놨는데, 제목이 그거예요.
예,
숙소는 준비해놨는데 왜 안 와?
음,
이거는 저는 북한 쪽의 의도는 눈에 뻔히 보이거든요. 통제가 잘 안 되는 부분 때문에 그럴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게 마치 무슨 예산 낭비인 것처럼 또 이야기해.
네.
사실은 그 통제가 안 되는 부분도 있지만 우리 입장에서 보면 그 선수단이나 그 공연단들이 와서 우리나라 숙소에 묵을 수 있게 배려하는 순간 대북 제재에 어긋나는 결정이 돼서 또 미국하고 한참 협의를 해야 돼요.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습니다. 차라리 만경봉호에서 그냥 숙식을 하는 게 서로 간에 아예 그 논란거리를 없애는 굉장히 편한 방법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숙소를 만약에 국내에 있는 대로 잡았다면 오늘도 티비를 보면 너무 한심한 게 차량이라던가 사람 하나하나 쫓아다니면서 기자들이 그렇다고 해서 뭐 제대로 된 질문을 하는 것도 아니고 소감이 어떻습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이런 것만 물어보면서 취재를 하던데 만약에 숙소를 여기로 잡으면은 또 창문이니 어디니 들러붙어가지고 일거수일투족 다 할 거란 말이에요. 이런 언론의 생리를 북한에서 모를 리 없다는 거죠.
예. 이게 그 평창올림픽 취재를 위해서 특히나 이번 단일팀이 정말 전 세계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웬만한 언론사들은 다 지금 국내에 들어와 있잖아요.
음.
이런 기자들이 화장실까지 쫓아 들어가서 사진 찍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요? 도대체 저 사람들, 그러니까 남북 관계의 어떤 정치적인 그런 측면이 아니라 그냥 언론으로서, 인간으로서의 그냥 기초적인 소양의 차원에서 얼마나 사람을 가짜나 보이겠어요. 그렇게 사진 찍어대는 짓- 짓들을 보면서.
이게 그 사진이 우리가 우리나라에 있는 수많은 신문사 중에 한 곳에서 찍었으면 이렇게 큰 논란도 안 돼요. 연합은 통신사거든요. 이 사람들이 찍은 사진과 기사들은 전 세계로 송고가 돼요.
예.
서로 약정들을 맺었기 때문에 전 세계에 있는 통신사들끼리, 언론사들끼리.
예.
그래서 이러한 사진들이 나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북한에서 온 이 방문단은 좋은 일 하려고 의도에 어찌됐든 간에 우리 정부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평화라는 이미지에 굉장히 부합하는 행동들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 화장실 안에서까지 사진을 찍어서 이걸 보내는 거는 이거는 언론이 할 짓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친 새끼들인 거야. 아까 그냥 쓰레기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부분이 있고, 아까 말한 그 만경봉호에서 머무르는 건 그 말은 맞습니다.
네.
논란거리 자체를 안 만들기 위해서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 언론의 속성도 좀 알고 있을 거고, 대북 제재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 부분은 어차피 양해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로 논란거리가 될 것 같지는 않은데, 이런 자잘한 논란거리를 만들지 말고, 어떤 논란거리가 있었냐면은 아이스하키 팀 먼저 들어왔잖아요.
예.
숙소에다가 인공기 거는 것도 문제 삼아요 지금.
그것도 뭐 인공기 사이즈가 모든 나라 국기 중에 제일 컸다 이런 거짓말이 있었죠.
근데 부산 아시안게임 때도 걸었던 부분이에요.
예.
자기 선수단 숙소에는 걸 수 있게 돼 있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언론에서 북한 인공기의 깃발 사이즈가 제일 컸다라는 거짓 기사가 올라오니까 무려 강릉 시민이 직접 팩트 체크를 해서 분석해서 거짓말이라는 걸 입증했죠.
음.
요즘 언론들이 하는 짓거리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인공기는 어떻게 쓰일 수 있냐면은 뭐 또 조원진 대회당에서 또 인공기 또 불질렀는데 숙소 그리고 올림픽 경기 나갔을 때 그리고 메달 땄을 때는 쓸 수 있게끔 돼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 예. 예.
그것도 잘 모르면서 이제 북한도 한 나라를 대표해서 선수단이 왔는데 북한만 자기 나라 국기를 못 걸게 해. 이게 말이 돼?